역사 드라마를 보면 죄인이 사약을 한 모금 들이켠 후 곧바로 피를 토하며 쓰러지는 극적인 장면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조선시대 사약을 죄인이 마시면 그렇게 즉사했을까요? 오늘은 사약에 얽힌 궁금증으로 사약의 조제법과 성분 그리고 효과는 어땠는지와 사약을 거부하거나 피하려 한 인물들의 운명은 어땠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먹자마자 즉사는 과장된 이미지입니다. 사약은 분명 맹독이었지만 드라마처럼 한 입에 바로 즉사하긴 어려웠습니다. 조선 왕실의 의약기관인 내의원에서 비밀리에 제조된 사약의 주성분은 비소를 가공해 만든 비상으로 추정됩니다. 비소는 무색무취의 백색가루로 몸에 들어가면 세포호흡을 방해하여 치명적인 중독을 일으킵니다. 즉, 사약은 빠르면 한두 시간 안에 죽음에 이를 수 있지만 마시자마자 바로 즉각 사망하는 독극물은 아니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사약을 마시면 고통 없이 조용히 죽었을까요? 중국 청나라 법의학서인 무원록에 따르면 비상 중독으로 죽은 시신은 온몸이 청흑색으로 변하고 눈동자와 혀가 튀어나오며 배가 부풀어 오르는 등 시체가 처참한 모습이 된다고 합니다. 독이 몸을 완전히 망가뜨리기 때문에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던 우아하게 피 한 모금 흘리고 숨을 거두는 장면과는 거리가 멀었던 거죠. 실제로는 격렬한 고통 속에 서서히 죽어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시대에는 모든 사형수에게 사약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사약은 왕이 신하나 왕족에게 특별히 내리는 사형 집행 방식이었죠. 일반 백성이 중범죄를 지으면 교수형이나 참수형 같은 방식으로 처형했지만 양반 관료나 왕실에게는 체면을 고려해 신체를 훼손하지 않는 사약을 내리는 관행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사약을 받는 이는 마지막까지 단정한 관복 차림으로 방 안에 앉아 스스로 독배를 들이키게 했습니다. 시신도 온전히 수습할 수 있었고 가족들이 장례와 제사를 지내는 것도 허용되었기에 당시 기준으로는 그나마 체면을 지켜주는 처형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약은 누가 가져와서 어떻게 전달했을까요? 왕이 특정인을 사사하라고 명하면 의금부에서 집행관이 명을 받고 독약을 들고 떠났습니다. 보통 의금부의 도사라는 관리가 담당했고 경우에 따라 여성 죄인에게는 의녀가 동행하여 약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사약을 가지고 온 관리가 죄인 앞에서 왕명의 내용을 공식적으로 낭독한 뒤 준비된 독배를 건넸습니다. 죄인은 마지막으로 왕께 예를 표하고 독약을 마시는 것이 예법이었습니다. 이때 죄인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은 참석하지 못하고 밀실에서 최소한의 인원만 지켜보며 집행되었지요. 대부분의 경우 사약을 받는 이들은 순순히 독배를 들었습니다. 목숨을 잃는 억울함이 있어도 왕이 그래도 체면을 세워 은혜로 죽여준다고 여기며 받아들인 거죠. 하지만 이런 드라마 같던 실화도 있습니다. 조선 숙종 때 송시열은 앞서 언급했듯 사약을 받았는데 한 사발을 다 마시고도 좀처럼 죽지 않았습니다. 80이 넘은 노인이었지만 의외로 독에 강했던 걸까요? 결국 독약을 한 그릇 더 부어서 마시게 한 뒤에야 숨을 거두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정도는 약과입니다. 명종 때 을사사화로 몰락한 이명수라는 인물은 술고래로 유명했는데 사약을 16사발이나 마시고도 멀쩡했다는 믿기 힘든 기록이 있습니다. 관리들이 기겁하여 할 수 없이 목을 졸라 처형했다고 하니 그야말로 끈질긴 생명력이었네요. 그렇다면 사약을 끝까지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유명한 사약 거부 사례는 단종입니다. 세조에 의해 왕위에서 쫓겨나 영월에서 유배 중이던 단종은 결국 세조가 보낸 사약을 받게 되죠. 하지만 단종은 끝내 사약 마시기를 거부했고 급기야 단종을 지키던 관노가 활시위를 풀어 단종의 목을 졸라 죽였다고 해요. 실제 정사에서는 단종이 스스로 목을 맸다고 처리되었지만 후대에 내려온 야사에서는 단종이 사약을 거부하자 할 수 없이 교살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것이죠. 어린 폐주의 비극적인 최후라 후세에 더욱 안타까운 전설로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약의 한자가 죽일 사가 아니라 줄사, 곧 내려주는 약이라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어디까지나 포장만 그럴듯했을 뿐 사약은 엄연히 권력이 집행하는 처형 수단이었습니다. 은혜라는 이름으로 독약을 하사하여 조용히 제거하는 것이니 정치적으로는 오히려 더 교묘한 탄압이었지요. 공개 처형이 아니기에 백성들 눈에는 안 띄지만 역사 속 수많은 인물들이 억울하게 또는 비극적으로 독배와 함께 사라져갔습니다. 왕권 다툼에서 패한 자들, 왕의 눈밖에 난 신하들이 하나둘 사약을 받고 사라질 때 누군가는 속이 시원했겠지만 다른 누군가는 피눈물을 흘렸겠지요. 사약 한 그릇에는 이렇게 권력의 잔혹함과 체면치레의 아이러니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역사 속의 사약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